네, 안녕하세요. 정보력이 튼튼한 다크맨입니다. 네, 오늘은 쿠팡에 제가 농수산물 상품을 업로드를 하면서 작년에는 배송정지 부분에서 콘텐츠를 올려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노출 정지를 한번 당했었어요. 근데 당한 이유가 사실은 이 고객의 이제 씨에스, 식품은 약간 씨에스가 좀 있긴 해요. 제가 잘 팔렸던 유정란 상품이 하나가 있는데 이 상품이 자꾸 뭐가 깨졌다 혹은 배송 부분에서 씨에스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처리를 빨리 해줘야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쿠팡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뭐냐면 아, 답변을 달았어요. 답변을 달았는데 고객이 자꾸 연달아 다는 거야. 뭐 이십구잖아요. 스물 알을 보냈는데 이 스물 알을 보낼 때, 어, 파손이 된 거예요. 근데 두 알이 깨졌어요. 두 알이 깨져가지고 이 두 알을 일부 환불로 이제 해드리는데 언제 주세요? 아, 사장님 언제 이 환불 처리해 줄 거예요? 아니면 쿠팡한테 뭐 말할 거예요? 뭐 쿠팡한테 다 말할 거예요? 뭐 이러길래 알겠다고, 알겠습니다. 제가 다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이게 자꾸 그 답변을 자꾸 달아놓으니까 저도 답변 노-, 다는 것을 이제 놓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십 시간이 이제 지나서 몇 번 경고를 먹고 좀 정지를 이제 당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지를 당했었을 때 그 상태와 이 정지를 당하면 어떻게 쿠팡에서 오는지, 이 문제점이 왔다, 이 문제점 왔으니까 이렇게 해라 라는, 어, 제안 메일도 옵니다. 그래서 그 제안 메일을 받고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메일이 이렇게 날아왔어요. 쿠팡 고객센터 문의 답변 지연으로 인한 전체 상품 노출 정지 안내. 자, 다시 고객센터 문의 답변 지연으로 인한 전체 상품 노출 정지 안내. 이렇게 메일이 나와 나와요. 네, 날아오고 노출 정지 후 육 개월이 경과한 후 노출 재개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기한 내 수정 또는 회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옵니다. 자, 그리고 부득이하게 육 개월 경과된 후 상품 노출 재개를 위한 증빙자료 또는 이제 판매자 정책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 상호에 땡땡땡님 이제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보시다시피 여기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판매자님께 전달된 고객 문의에 대해 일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미답변하거나 지연 응답된 사례가 확인되었습니다. 이게 핵심이었어요. 사실은 이게 핵심이었는데 이거를 너무한 거 아닌가. 솔직히 아니 뭐 하루 이틀 정도 넘어가 되는데 이게 바로바로 그냥 쌓이고 뭐 답변 안 해줬다, 응답해줬어야 되는데 안 해줬다, 이게 자꾸 전화가 오니까 약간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이러다가 진짜 정지 당하겠다라고 이제 정지를 당하게 됐는데, 이 정지를 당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정지가 뜹니다. 예, 이렇게 정지가 뜨고요. 이게 피씨 버전에서 뜬 거거든요. 피씨 버전에서 노출 정지가 뜬 거고, 그다음 넘어가면은 여기가 모바일 버전이에요. 네, 모바일 버전에서도 이제 떴어요.
여기에 노출 정지가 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일로 다 왔던 거를 제가 일일이 캡처해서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노출 정지가 되었을 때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이 노출 정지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냐, 이게 고민이죠. 공산품이랑 식품 판매했었을 때 어차피 똑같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재개해야 되는지 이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노출 재개 방법은 이제 요 링크에 이 본 메일을 이제 보내줬잖아요, 쿠팡에서. 자, 그러면 이 가이드를 하나 보내줍니다. 이 가이드를 보여주는 곳은 쿠팡 사이트로 빠져요. 로그인을 반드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노출 재개 일정은 최초 정지 시점으로부터 영업일 기준 오 일에 페널티 기간이 경과한 뒤 유효한 확약서가 회신날로부터 순차적으로 노출이 재개됩니다. 라고 됩니다. 자, 제가, 제가 지금 일자가 제가 볼까요? 지금 팔월 사일 왔어요. 영업일 기준 오 일이라고 됐어요. 근데 제가 직접 쿠팡에 전화했었을 때는 칠 일 아니면 열흘 정도 걸린다 했어요. 근데 이 메일대로는 어떻게 되냐, 오늘 날짜로부터, 만약 오늘 최초의 날짜로부터 내가 이 노출 재개 해달라고 요청을 해요. 요청을 해서 그 날로부터 오 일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날짜 한번 볼게요. 팔월 사일날 걸렸습니다. 그래서 팔월 팔일, 네, 오늘 십삼 일이죠. 그래서 팔월 사일에서 팔월 팔일 딱 진짜 오 일 걸렸습니다. 뭐 쿠팡에 전화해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렇게 전화를 하게 되면 칠 일에서 한 십 일 정도는 뭐 걸린다, 아, 혹은 뭐 일주일 안에 걸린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 이 오 일 안에 해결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노출 정지가 됐을 때 이 오 일 안에는 풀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내려가면 가이드, 그 다음에 영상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들도 자세하게 설명돼 있어요. 저도 약간 이번 칠월달 매출이 거의 그냥 급상승 되다 보니까 좀 놓친 부분이 있었는데 잘 감안했었고, 그리고 밑에 내리시면 그 첨부 파일이 있어요. 첨부 파일에 확약서라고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고 사인을 하고 메일 보내서 내가 앞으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 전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확약서 이 서류랑, 그리고 이 서류에 사인이라든지, 사인 같은 경우는 스캔을 떠야 되잖아요. 스캔도 해야 되고, 인감 같은 경우는 따로 어, 내가 직접 인감을 찍거나 아니면 요즘 그 인터넷에 온라인 인감이라고 치면 나와요. 거기서 대표님들이나 아니면 본 셀러분들, 예, 이름을 치면 그 도장 모양이 나옵니다. 모양이 나와서 캡처해가지고 붙이시고 그 파일을 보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요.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오 일이 지났어요. 예, 오 일이 지났고 지금 팔월 팔일입니다. 예, 팔월 팔일이고 쿠팡 전체 상품 노출 재개됩니다 라고 안내가 왔죠.
그래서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고객센터 문의 답변 지연으로 인해 진행되었던 전체 상품 노출 정지가 현 시점 기준으로 해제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판매자님의 신속한 조치에 감사드리며 동일한 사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나오면서 또 고객센터 문의 발생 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직접 이런 발생이 안 되려면 고객이 또 씨에스를 달았어요. 혹은 쿠팡 고객센터에서 달았어요. 그럴 경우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을 해주면 이제 이렇게 정지를 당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간단합니다. 뭐 제가 배송정지 했던 안내도 한번 들었었고, 작년에 이번 연도에서는 쿠팡 노출 정지에 대해서도 이제 풀어드리는 거를 알려드렸어요. 요즘은 이제 예전보다 많이 간단해졌습니다. 그때는 배송정지는 제가 구매 대행 했었을 때 알려드렸죠. 근데 노출 정지 같은 경우는 위탁에서도 많이 생겨요. 배송 같은 경우는 우리 위탁 같은 경우는 국내다 보니까 금방 이제 배송이 돼서 배송 정지는 안 당해요. 물론 품절 처리를 안 해놓고 주문건이 쌓여서 배송이 안 되면은 배송 정지가 되는 게 맞긴 하겠지만 거의 구매 대행 같은 경우가 많이 생기죠, 배송 정지는. 근데 우리 식품 위탁 쪽에서 이제 농수산물은 어, 내가 씨에스를 이제 불충족으로 했다든지 아니면 잘못 안내를 했다든지 아니면 고객과 조금 잘못 갈등이 생겨가지고 어, 사이가 안 좋아져서 그렇다든지 어, 이 씨에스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시간 내에 하지 못했다는 점, 예, 이런 점들이 있었다 보니까 정지를 당하게끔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제 다크맨 채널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만약에 쿠팡 상품을 판매하는데 농수산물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뭐 구-, 구매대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사입하시는 분들 계실 거잖아요. 근데 노출이 정지가 됐으면 저처럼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뭐 서류 양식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서 또 안내사항의 양식을 또 줘요. 그 양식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보고 계시는 구독자, 이제 시청자분들에게는 제가 좋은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노출 정지에 대해 너무 걱정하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노출 정지 기간에는 잘 나가던 상품들도 전혀 노출되지 않아 판매량이 확 떨어져 매출이 급감합니다. 제 경우도 노출 정지 계정 판매들 중 부정란이라는 상품을 보겠습니다. 쿠팡에서 나갔고 쿠팡에 부정란만 판매되는 시점입니다. 가격도 이렇게 나오고 이제 판매되는 시점으로 나오고 있고요. 정지 기간에는 판매량이 거의 없, 없다시피 정지가 풀리는 시점에서 썸네일이라든지 상세 페이지를 일부 수정하고 제 나름대로의 공식에 따라 판매가를 설정 업로드하여 며칠 만에 판매량을 정상화 시켰습니다. 물론 영에서부터 다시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그러나 방법은 있습니다. 방법은 있으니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찾고 싶고 궁금하시다면 농수산물 단톡방에 보시면은 소통이 가능하오니까 편하게 들어주시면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하나의 플랫폼, 큰 시장이잖아요, 이 쿠팡에서. 근데 이 쿠팡에서 하나의 정지를 당하게 되면은 어, 매출이 훅 떨어지죠. 그래서 정지가 됐으면은 이 정지가 왜 당했는지 해결 방법도 유튜브에서 막 찾으려고 하고 쿠팡에 막 고객센터에 전화하려고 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저도 이 작은 도움을 하나를 드리고자 해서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그래서 점차 조금 조금씩 콘텐츠를 좀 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이 작은 하나의 정보를 하나씩 쌓아두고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도 이 사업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찍게 되었고, 그 다음에 또 궁금한 점이 있거나 혹시 노출 정지에 관해서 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저희 이제 댓글에 단톡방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농수산물 단톡방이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오시면 편하게 이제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고, 그리고 여러 고민들도 있을 겁니다. 뭐 다른 판매 부분에 대해서도 뭐 고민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또 일 대일 톡방도 있어요. 일 대일 톡방도 들어와 가지고 뭐 강의라든지 아니면은 뭐 여기 판매 방식이라든지 정지당했을 때 이 콘텐츠를 보고 궁금하신 점이 있을 텐데 이 부분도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정보를 어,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제 쿠팡의 뭐 소싱이라든지 이슈 될 만한 또 정보를 또 가져올 테니까 이 다크맨 채널 또 꾸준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